대쪽라오스-daezzok.laoshi 한자 중국어. 자, 드디어 저희가 팔 급 오십 글자를 다 배웠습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그럼 우리가 배웠던 오십 글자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한자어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보세요. 제가 숫자는 뺐습니다. 음, 너무 많아가지고 숫자는 뺐고요. 여기 있는 글자들을 보고 여기에서 만들 수 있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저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보이네요. 한번 찾아볼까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일부러 이렇게 놓은 건 아니지만 거꾸로 놔져 있네요. 그 다음 또 찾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음, 방향을 배웠었죠. 동서남북 네 가지 방향이 있었습니다. 동역동, 서역서, 남역남 어딨죠? 남역남, 북역북, 북역북 여기 있습니다. 이래서 동서남북이란 글자를 찾았습니다. 그 다음 또 뭐가 보이죠? 음, 한국이 있죠. 한국. 그럼 우리 대한민국으로 한번 찾아볼까요? 큰데, 나라한, 백성민, 백성민이 어딨죠? 백성민, 그리고 나라국 해서 대한민국이 됩니다. 한국, 그럼 한국인 하면 사람인 어딨죠? 사람인 여기 있죠. 한국인 하면 한국인, 한국 사람을 말하죠. 그 다음 나라국에 붙이는 다른 글자들이 있었죠. 국민 하면 백성민, 백성민 어디 있었죠? 여기 있네요. 나라국, 백성민, 국민, 그 나라의 백성을 말합니다. 그 다음 나라를 지키는 군인을 뭐라고 했었죠? 나라국, 군사군, 국군이라고 하죠. 국군. 그 다음 군인, 군인 어딨죠? 사람인 찾으면 군사군, 사람인, 군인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그 다음 여자녀, 사람인 하면 여인. 와, 저 여인은 정말 아름답구려 라고 할 수 있죠. 여인. 그 다음 바로 옆에 있는 일만만, 만인 하면 무슨 뜻이라고 했죠? 만 명의 사람이 아니고 많은 사람을 뜻합니다.
사람인을 보니까 소인 대인이 생각나네요. 대인, 큰데 사람인, 대인 하면 어른, 큰 사람을 말하죠. 작을 소, 사람인, 소인 하면 작은 사람, 어린이를 뜻합니다. 어, 그러고 보니 여기 바깥외가 보이네요. 바깥외, 나라국, 사람인 하면 뭐죠? 외국인. 우리나라가 아닌 바깥 나라에서 온 사람을 말하죠. 외국인입니다. 그 다음 또 어떤 글자가 있죠? 음, 학교와 관련된 글자 한번 볼까요? 학교와 관련된 글자. 자, 배울학, 그리고 교는 무슨 교죠? 학교교. 해서 배울학, 학교교, 학교란 뜻입니다. 그 다음 학교교 뒤에 문문을 붙이면 교문, 학교의 문을 말합니다. 그 다음 학교교 뒤에 긴장을 붙이면 긴장은 대표자, 어르신 이런 뜻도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교장 선생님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교장 선생님 하면 선생도 역시 한자어인데요. 먼저 선, 날생, 날생, 날생. 먼저 선, 날생, 선생이 됩니다. 그래서 교장 선생이 되겠죠. 그 다음 또 어떤 단어가 있죠? 저희 부모 형제 배웠던 것 같죠? 부모, 아비부, 아비부, 그 다음 어미모, 어미모. 그래서 부모 하면 아버지와 어머니를 뜻합니다. 그 다음 형제는 뭐죠? 무슨 형이죠? 형형이죠. 바로 여기 있네요. 형, 형. 그리고 제는 아우제가 됩니다. 형제 하면 형과 아우를 뜻합니다. 그 다음 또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단어 뭐가 있죠? 음, 여기 있네요. 푸를 청. 매산 하면 청산 하면 푸른 산이란 뜻이 됩니다. 그 다음 푸를 청, 군사군 하면 청군 하면 저희가 운동회를 할 때 청군, 백군 이렇게 군사를 나눌 때, 무리를 나눌 때 청군, 청팀이란 뜻입니다. 흰백은 어딨죠? 여기 있네요. 흰백, 군사군 하면 백군 하면 백팀을 뜻합니다. 그리고 달월, 날일 어디죠? 날일 해서 월일 하면 생년월일 하면 뭐죠? 날생, 날생, 해년, 해년 글자 찾아주세요. 해년, 생년월일을 말해보세요. 그러면 태어난, 태어난 해의 달과 날을 얘기해보세요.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태어났니? 이런 뜻이 되겠죠. 또 여기 날생, 날일, 날생, 날일을 하면은요. 생일, 너 생일이 언제야? 내가 생일 선물해줄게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또 다른 글자 또 뭐 없나요? 어, 여기 여기 지금 숫자를 빼놨는데요. 여기 새쌈, 마리촌 하면은 삼촌이란 뜻이에요. 삼촌. 삼촌은 누구죠? 아버지의 남자 형제를 말하고요. 여기 바깥 외를 붙여서 외삼촌 하면 어머니의 남자 형제를 말하게 되겠죠. 이 밖에도 제가 또 만들 수 있는데 못 만든 글자가 있다라고 하면 알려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복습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